Buongiorno.
Buongiorno.
Ciao.
<laughs> Ciao.
Ciao. Ciao.
오, 이거는 나 혼자 들기가 같이 들까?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 주세요, 주세요.
대단한데?
아유.
슈퍼맨인데? 이 차인가 보다.
뭔데? 매니저인가?
아, 이 차구나. 아우. 자, 아, 이게 실리겠네.
아니 뭐 아무도 없고 그냥 남의 차 문 열고 그냥 들어가서.
오늘 좀 특별하게 할 일이 있어서 차를 렌트를 했습니다.
어, 어.
저는 면허증은 있습니다. 네, 면허증은 있고 거의 운전을 안 하고요. 그동안은 렌트를 해서 뭐 배차 아저씨가 해주신다든지 그렇게 했죠.
아, 운전을 안 하시는데 렌트를 하신 거예요?
네, 누나. 네, 누나.
어, 남자 목소리가 들리는데.
어, 정아야, 어디쯤이야?
저 거의 다 와- 거의 다 왔어요.
어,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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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네, 나갈게. 아, 정아야, 바쁜데 고맙다.
아,
바쁠 텐데.
활기차다, 활기차다.
누나, 안녕하세요.
누나.
어, 고마워, 고마워.
아, 오랜만이에요.
아유, 얼마만이야.
<laughs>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누나 잘 지내셨어요?
어, 아, 얼굴 좋아졌다.
어?
응?
어, 외국 사람이야? 어, 외국 사람이야?
어?
Buongiorno.
Buongiorno.
Ciao.
<laughs> Ciao.
Ciao. Ciao.
Ciao.
잘 지냈어요?
오랜만이네.
잘 지내시오.
<laughs> 잘 지냈어요?
누가 있는 오랜만이네.
잘 지내시오.
<laughs> 어, 누나, 어, 진짜 새로운 모습이네요. 그, 아,
아, 이게 원래 나야.
아,
진짜요? 그 이탈리아랑
응,
좀 탐나는데?
완전히 다른.
응.
좋아 보이는데요?
어, 한국, 한국말 엄청 잘하네.
바쁘지?
어, 조금. 근데 아마 누나만큼 아닐걸요?
비슷, 비슷할 것 같아. 갔다 와가지고 시간 비어 있었잖아.
아, 예.
아유.
누구지?
최근에 피렌체에서 영화를 찍었는데요. 어, 그 영화에서 함께 연기를 했던 두 분입니다.
어.
헨리는 어린 시절 남편 역할로 나와요.
오.
유정하 씨는 김민종 선배님 어린 시절 피렌체에서 이십이 일 동안 같이 살았어요.
어.
같이 살면서 우리 영화 찍고 그리고 하루 세끼 같이 먹고 <laughs> 친구 같은 되게 친해졌어요.
어우.
오래된 것 같아요.
그런 급격하게 친해지지.
음, 맞아.
그쵸. 뭐 이제 업체 부른다고 뭐 이탈리아에서도 되게 고민을 하니까 언제든 도와주겠다고.
네. 네. 아, 너무 착해.
아이, 근데 누나가 보고 싶은 거지.
아, 그럴까요?
맞아.
뻔하지. 그럼.
아, 진짜?
어디로 가야 되나?
가는 데가 멀어요, 누나?
아니야. 지금 차 안 막히니까 금방 갈 거야. 경기 구리시.
일단 구리 오케이.
정아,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
얍. 오케이.
예. 어, 날씨 진짜 좋네.
아, 날씨 너무 좋다.
어?
어디 남자 두 명 어디로 끌고 가시는 거 아니에요?
납치했어요, 내가.
<laughs>
다 왔다.
여기예요, 누나? 근데 여기 너무 살, 좀 약간 살벌하게 생겼는데? 물류창고?
어, 어, 여기야.
아, 물류창고가 이렇게 생겼구나.
오, 나도.
나도 처음 봐.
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기야. 열어볼까?
으차.
으짜. 처음 보시죠? 그런 거. 그러니까 거기 두 층을 쓰고 있습니다. 일 층도 쓰고 있고, 그러니까 컨테이너 두 개 쓰고 있죠. 옷이랑 모자, 소품들 가져왔어요.
집에 아직 옷이 옷이 많은데 또 가져놓은 거예요?
네, 네, 이제 옷은 제가 다 가지고 있어야죠. 이제 관리도 그렇고 촬영할 때 입어야 되고.
오.
얼마 안 되지?
예, 생각보다는 뭐.
아, 이 정도면.
<laughs>
어이구.
일 층을 그냥 다 비워오려고요.
아, 여기 싸.
네. 오, 이거는 나 혼자 들기가 같이 들까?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 주세요, 주세요. 해리가 저거 하면 돼도.
그래.
남자들이 오니까 좋다. 나도 힘이 좋은 편인데 아 역시 남자들한테 못 당하는 것 같아. 아 역시 남자들한테 못 당하는 것 같아. 어, 역시.
그럼 든든하지.
그래, 뭔가 든든해.
아, 이거 안 들어갔는데?
그치, 해리 잘한다. 그치. 야, 야, 너 너무 잘한다.
어우, 잘하네.
그치.
근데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어, 진짜, 어, 맞네. 여기다 넣으니까 되게 많네.
일이 조금 커졌어요.
뭐 살짝 그럼 할 수 없지 뭐.
아이고.
이 순식간에 정리가 되더라고요.
어, 맞아.
와.
끝이죠?
네!
자.
이제 내 전화 안 받겠다, 너네들.
아니에요, 누나.
<laughs>
잠깐 생각하고 받을 거. <laughs>
<laughs> 가자.
고생했어.
야, 가자, 가자.
오케이.
오, 싹 비웠네요.
가자. 뛰었어.
오케이.
아우, 고생했네.
아닙니다.
어, 이제 조금.
아, 앞으로 의자를 당겼구나.
너무 많나?
짐이요?
어.
예상보다 전혀 안 많은데요? 저는 이거 한 세 배 될 줄 알았어요.
아, 고마워.
집에서 예쁘게 정리하는 거 그것만 잘 <clears throat> 해야 되죠.
들어갈 데가 있어요, 누나? 짐이?
이거? 아, 그럼 다 있어. 그리고 그렇다? 누나가 이사 오기 전에 짐이 어마어마했어요.
음.
이거보다 더.
뭐 비교도 안 돼.
오.
어마어마했는데 그게 그 버린 것만 백이십만 원 나왔다니까.
아. 음.
어마어마한 거야.
아, 진짜요?
진짜요?
어, 그래도 많아서 지금 넣어놓은 건데 그게 뭐, 무슨 얘기냐면 짐이 많은 것 같아도 일단 옮겨놓지. 그리고 이제 쭉 생활을 하다 보면 짐이 알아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
음.
짐한테 맡겨놓는 거구나.
그게 찾아간다니까.
저도 요번에 이사하면서 대부분 버리고 왔는데 이삿짐 아저씨가 그러더라고. 일단 가져와라. 다 들어간다.
그럼요.
응. 그리고 나서 버려라.
거봐요. 어, 어.
이러더라고.
아무 먼저 나가고.
아하. 오케이.
순식간에 한다.
음.
그치? 셋이 같이 하니까 집도 만들겠어. 자,
어디다 둘까요?
일단 여기다 두면 돼요.
아, 네네.
거실에다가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다 두면 돼.
오. 집이 예쁘네요. 어.
여기다, 여기가 누나 지, 집이야.
와.
<laughs>
여기가.
그래도 거의 다 된 거 아닌가? 거의?
아우,
아이고,
아, 진짜
고생했다. 세상에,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어떡해. 아까 다 치웠는데.
아이고.
와,
어, 누나 집이
다 했다.
여기, 여기가 어, 우리 엄마 집, 어머님 집이야.
진짜 예쁘네요. 음, 어머님 안 계시죠,
음.
아,
오늘?
어머니 지금 저기 놀러 가셨어요.
아, 그러시구나.
친구분들 만나러 가셨어요.
어허.
가시고, 어, 내가 작년에 들어왔어.
같이 사시는 거구나.
어, 어, 어.
아, 원래 따로 계시다가.
들어와서 지금 집을 합쳤는데 누나 짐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컨테이너 많이 점점 빼오고 있는데 일단
네. 알겠습니다. 뭐, 그럼 일단 열어볼까요?
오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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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식 한번 하시죠.
오픈식 해볼까요?
옮길 게 뭔지.
어.
오,
아하.
아, 누나 소품.
아, 이거.
이거 뭐냐? 아, 너네 수영 좋아해?
어?
아, 저.
수영. 발만 맞으면 누나가 이거 줄 수 있는데.
와. 오.
우리 발이야.
뭐야, 저거 왜 있어?
와.
뭐 이런 거. 누나가 프리다이빙 하다가 하다가 배우다 배우다가 인어공주를 <laughs> 배우게
오.
응?
됐어.
이게 그 옷이에요?
어, 인어공주. 와우.
예쁘다.
어우, 야.
이거 핑크색도 있다?
와.
와.
야.
와.
야, 멋있다.
육삼 빌딩 수족관에서 일하셔도 되겠어. 저 아는 후배가 육삼 빌딩 수족관에서 인어공주 하거든요.
아, 진짜, 어?
탈북해서 진짜로.
그 하러 갈까요? 아르바이트 해볼까?
괜찮다. 재밌겠어요.
야, 미리 몇 월 며칠
어.
네.
예지원 인어공주.
어, 괜찮다. <laughs>
<laughs>
여기는 뭐지?
아, 이건 우리 엄마가 떠준 거다.
어, 그럼 버릴 수 없지. 어머, 예쁘다.
이거 직접 뜨신 거예요?
네, 엄마가 떠준 게 코트랑 조끼랑 가방이랑 이만큼 있어, 엄마.
와,
와. 언니 패션 스타일이 엄마 유전이구나.
대단하시네.
아, <laughs>
와.
와, 이거.
나 근데 그 재주가 없어. 엄마랑 나랑 다른 거지.
아,
엄마한테 물려받았으면 내가 지금 시집 갔을 거야.
음.
엄청 손재주 있으시네. 이거를 직접 뜨신 거구나.
진짜
어, 어. 그다음에
일단
어유, 야.
화려한데?
화려하지. 거의 다 촬영복이야, 촬영.
이야.
와, 옷들.
오케이.
빨리 하자. 오케이. 그럼 뭐, 뭐부터 시작할까요?
어, 뭐부터 시작하냐면
오케이.
와.
오, 오.
오. 오.
와, 이거 의상실에 있는 행거들인데?
네.
<laughs> 아, 저부터 시작해야 돼. 어떡해.
어, 정리를 해야 돼. 어, 저 장을 일로 옮기면 돼.
네.
두 개를.
얘 옆으로.
네.
아.
빨리 하고 맛있게 먹자.
오케이.
이거, 이거
아우, 야, 저거 옮기다가 제가 몇 번을 넘어뜨렸어요.
빼야 되겠다.
어, 저거 행거 혼자 하면은
오케이.
아,
무조건 넘어뜨리게 돼 있어.
여기.
음.
같이 해야 될걸?
그렇지. 살짝 들어서.
잠깐만. 아니야. 좀 무거워서.
저렇게 딱 잡을 수 있는 데가 없어서 저게 되게 쉽지가 않아.
잠깐만. <laughs> 이게. 아.
저는 보통 끌거든요, 저렇게.
그쵸.
예, 예. 쭉 밀어서 붙이면 돼. 쭉 밀어서 붙이면 돼.
어, 드네.
오! 우와! 저거 은근히 무거워요.
엄청 여리여리해 보였는데.
아니, 혜리 민망하게 그걸 또 치사하게 혼자 들어.
그러니까.
지금 혜리 표정 봤어?
난 뭐야? 막 이러면.
그래, 맞아. 멋있네. 저 여기 이 근육 봐봐요. 촥.
야, 은혜 대단하다. 어,
왜, 왜요?
그 순간 찰나의 근육을 봤어? 이야, 어,
여기, 여기 근육. 여자들이 또 요거 좋아하잖아요.
야,
요거 무슨 근이라 그러지? 요거, 요거.
전완근.
네, 어, 너무 멋있죠.
이상형이 근육맨이에요?
근육면 말고 여기, 요거, 여기.
요, 아, 여기.
여기 이렇게 근육 언니처럼 이렇게. 너무 멋있어.
오! 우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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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그쵸.
어.
무리하지 마세요.
아유, 익숙합니다.
대단한데?
아유, 이런 거 많이 했죠, 누나.
슈퍼맨인데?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
무대 설치, 철거, 뭐 짐 옮기는 거 알바 경력 있잖아요.
이야.
알바 짬밥이
짐 옮기는 알바도 했었어?
많이 했죠, 누나. 흐짜!
우와! 우와! 대단한데?
그래, 맞아. 멋있네.
야,
이렇게 옮기는 거 금방 옮겼고.
음.
그 언니 리액션이 좋으니까 더 신나는 것 같아, 후배들이.
아, 진짜 놀랐어. 왜냐면 내가 맨날 넘어뜨리고 저거 장롱도 몇 번 넘어갔단 말이에요.
어. 어머, 어떡해.
어, 혜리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혜리 표정이 안 좋아졌다고. 의기소침해지고 말수도 없어지고.
아, 그렇네.
<laughs>
행거 맞출 수 있지?
아, 그럼요.
어, 저 설치도 금방 하네.
우와. 이걸 뚝딱뚝딱 금방 조립을 하더라고요.
어, 뚝딱뚝딱 잘하네.
됐다.
Yes.
Thank you, thank you.
됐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남자들이 일하는 거는 아, 뭐 이게 비교가 안 돼요.
그렇지.
부럽더라고요. 그 일하는 양과 힘이 부러웠어요, 저는. 저도 좀 갖고 싶습니다. <laughs>
오!
어디 있을까요? 어디서 찾아야 돼요?
걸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누나.
오, 오케이.
어이구,
어우, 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저거. 어, 저거 너무 힘들어. 신경질 나, 진짜.
정말, 정말, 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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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괜찮아요.
어, 너무 짜증날 것 같아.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괜찮아요, 누나.
괜찮아요.
어.
고칠 수 있어요.
저쪽 들어. 들어서 걸고 높이 거기 맞아?
야,
응, 응.
여기 맞는 거 같아요.
맞아.
그래. 자, 잘 기억해야 돼. 이건 분명히 혜리가 주도적으로 했어요.
아, 혜리가 했네요.
오케이, 수평 맞지 지금?
네.
와, 저걸 한 번에 이렇게 들어.
와, 이게 장난이 아니네.
아, 속 시원해.
어, 근데 너무 속 시원하다, 지금. 아, 어우. 아유, 개운해, 아우, 개운해. 아우, 개운해.
감사합니다.
오, 완전.
어떻게 오늘 하신 거는 마음에 드세요?
오늘요? 아, 너무 좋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공간이 많이 줄었어요. 확 줄었어요. 이제 공간 확보가 더 되면 이제 어머님이 안방으로 오셔야죠.
어, 그렇지.